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go. Go. Feel like I should go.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feel like I should go. Feel like I should go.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스터욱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엄청난 농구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고요. 바로 이곳은 마스터 바스켓볼 센터고, 여러분들께 생생한 느낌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얼리 버드가 끝나고 나서 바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얼리 버드는 특별히 이런 매직 레이스 저희가 영상을 몇 번 올려드렸으니까 저희 영상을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매직 레이스를 나눠줬던 날이고, 오늘 릴스도 매직 레이스 이벤트가 올라가니까 저희 인스타를 확인하셔가지고 매직 레이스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신발은 어제 릴스나 쇼츠로 보여드렸던 송태섭의 농구화를 준비를 했어요. 아, 역시나 이렇게 큰 반응이 있을 거라고 약간 예상은 했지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슬램덩크란, 특히 우리 세대, 내 세대의 슬램덩크란 농구의 어떤 원천, 열정, 근본 막 이런 느낌들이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아마도 관심을 가졌고, 최근에 어쨌든 슬램덩크가 발매가 되면서 더군다나 송태섭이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대부분의 어떤 댓글들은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코비 세븐 같아, 이쁘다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과연 기능적으로는 어떤지 오늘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박스는 일반 컨버스 박스입니다. 조금은 아쉬워요. 슬램덩크의 어떤 그런 느낌들을 물씬 담아줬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기엔 약간 뭔가 어떤 더 여러 가지 비용면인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반 박스 컨버스에 발매가 됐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녀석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와, 쉐입 보이시죠? 진짜 쉐입이 너무 이쁘다. 송태섭의 농구화를 먼저 얘기하자고 한다면 슬램덩크의 다른 캐릭터들은 정확히 농구화 명칭이 있습니다. 퍼스트 슬램덩크에서도 송태섭의 농구화가 일반 판매되는 모델을 정확히 그렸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일단은 이 엑셀레이트 미드라는 신발과 거의 흡사해요. 하지만 모습이 약간 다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약간은 그런 느낌이지만, 어쨌든 컨버스에서 송태섭이 신고 나왔던 것들은 거의 비슷한 엑셀레이트 미드의 모습이기 때문에 송태섭의 농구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오늘 버전은 로우입니다. 왜 로우냐? 우리가 딱 봐도 미드보단 로우가 이쁘잖아. 그래서 저는 <laughs> 로우를 선택을 했고요. 일본 컨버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컬러가 있습니다. 레드 컬러도 있어. 하지만 너무 촌스러워서 저는 화이트 컬러를 했고요. 이 화이트에 지금 보시면 어퍼에 약간 그 슬램덩크 시작할 때 오프닝 때 약간 이렇게 스케치해서 그린 거 이런 느낌 있잖아. 막 감동적인 거 막 시작하자마자 눈물 흘릴 뻔한 그런 장면들 기억나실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어서 저는 보자마자 야, 이거는 무조건 화이트다라고 해서 화이트를 구매했고, 또 혹시나 구매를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실 텐데 저희가 본문 링크에다가 구매를 할 수 있는 일본 구매 대행을 하는 업체, 저희와 친한 슈퍼스포츠를 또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그곳을 통해서 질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는 저는 정 사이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릴스 보여드리면서 이 발목 쪽이 굉장히 낮은 로우예요. 그래서 어제는 신발끈을 꽉 안 조이다 보니까 여기가 살짝살짝 들리는 공간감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뭐야 영상 보니까 반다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길이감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좋은 점 뭐냐면 발볼이 굉장히 넓어요. 생각보다 이 베이스가 굉장히 넓어서 위에서 보면은 저는 뭐 아식스라던가 뭐 미즈노 베구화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것만큼 이 베이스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넓죠?
베이스 넓기 때문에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손쉽게 신을 수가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그래서 정 사이즈로 신어보시면 발볼러 분들도 쉽게 사이즈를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발목 쪽이 낮고 슬립이 약간 발생하는 것도 방지하고 싶다 그러면 혹시라도 반다운 하셔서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퍼의 질감이 유연해서 신다 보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착화 리뷰 때는 제가 반다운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고려하셔서 사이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퍼의 질감이 생각보다 좀 독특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어퍼긴 한데 여기다 약간 이런 페인트라던가 이런 것들 어떤 그래픽을 덧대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짝반짝 에나멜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박스를 딱 열면 본드 냄새가 가득해. 깜짝 놀랐어. 아, 일본 농구화 치고 중국의 어떤 이런 본드 냄새가 나는 게 깜짝 놀랐지만 어쨌든 지금은 나지 않지만 초반에 본드 냄새가 진하게 나니까 불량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재밌었던 점은 뭐냐면 이 농구화가 보통 저희가 이 toe box 여기 그림 그려져 있죠? 여기도 원래 덧대어져 있고 이쪽에도 이게 덧대어져 있는 거잖아. 이쪽과 이쪽을 덧대서 여기를 더 묶었고 발가락을 좀 더 묶었으면 조금 더 지지력이 강했을 텐데 얘는 모든 게 다 그래픽 처리라는 거죠. 그래서 신발을 신고 있을 때는 지지를 해줄 것 같은 느낌이야. 왜냐하면 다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와, 이거 신기하다. 그래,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페이크 같은 느낌의 이런 효과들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대신에 마냥 지지력이 없는 건 아닙니다. 밑에 보시면 이 소리 나시죠? 플레이트. 그리고 뒤쪽 얘도 강한 플레이트를 박았어요. 그래서 저는 힐 컵 쪽에 이런 플레이트를 박아주는 것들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괜찮고 나머지 어퍼의 질감도 위쪽은 좀 소프트한 이런 느낌들입니다. 그리고 피팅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shoelace hole을 채택을 했기 때문에 잘 잠겨요. 그리고 기본 베이스는 발볼이 넓기 때문에 발볼이 저처럼 좁으신 분들은 굉장히 초반부터 당기셔가지고 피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마지막 shoelace hole의 위치가 조금은 아쉽습니다. 여기 부분이 조금 좀 덜 잠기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구멍을 하나 밑에 뚫어가지고 runner's loop라던가 아니면 밑에 쪽에서 좀 더 끌어당길 수 있는 이런 포지션을 가져갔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다소 아쉽다. 대신에 초반보다 뛰다 보면 어쨌든 어퍼가 유연해지면서 더 많이 잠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처음에 헐렁하신 분들은 뛰시면서 좀 더 강하게 강도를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이런 부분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매직 레이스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텐션감이 있는 신발끈이기 때문에 이쪽이 좀 덜 잠기는 부분들을 많이 잠가주니까 그런 것들 이용하셔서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플레이용으로 만약 더 신고 싶다고 한다면 글쎄요, 구멍을 하나 더 뚫을까? 뭐 이런 고민들도 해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발목이 낮지만 힐 컵 쪽에 패딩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공간감이 처음에 조금 있지만 생각보다 게임을 하거나 플레이를 할 때 여기가 많이 들썩여가지고 슬립이 발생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생각보다 안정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확인하셔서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패턴이 일반 고무로 되어 있어서 거의 운동화의 느낌에 가깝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밖에서 아웃코트에서도 뛸 수 있는 어떤 그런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고 내구성을 갖고 있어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또 이렇게 컨버스에 어떤 컨스라고 써있는 CONS가 이런 감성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이런 로고, 컨버스의 로고들보다는 이런 느낌들이 하여튼 감성이 좋은 것 같고, outsole의 패턴이라던가 이런 느낌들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실내 코트에서 삑삑거리는 소리를 많이 내진 않지만 그래도 좋은 접지력을 갖고 있고요. 확실히 뭔가 이 일본의 어떤 농구화들과 outsole, 물론 컨버스는 아식스라던가 이런 아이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느낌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이스가 넓고 플레이트가 이쪽에 박혀있기 때문에 사이드로 밀었을 때 어떤 지지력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쿠션이 가장 아쉬운데 지금의 느낌은 뭐냐면 쿠션이 거의 제로예요. 제로 쿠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쿠션이 약간 제로인 게 좀 아쉽고 쿠션을 좀 물렁한 걸 좋아하시거나 굉장히 난 쿠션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거기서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초반보다 뛰니까 조금 더 말랑해지긴 하지만 밑에 바로 이런 플레이트가 강하게 들어가 있고 조금 더 탄성 단단한 일반 폼 쿠션으로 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다소 아쉽습니다. 요즘 컨버스 같은 경우는 나이키의 기술이 함께 들어가서 뭔가 좀 다양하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갬성이 좀 너무 맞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약간 옛날에 농구 아까도 얘기했지만 약간 배구화가 생각이 나고 그런 느낌들이 생각이 나다 보니까 조금은 물렁한 것보다는 좀 탄탄한 그런 느낌들이지 않나. 그리고 아식스 얘기를 잠깐 하자면 옛날에 아식스의 어떤 우리가 젤버스 생각할 때 낮은 지상고는 너무 좋고 나머지 다 좋았는데 쿠션이 없어서 조금 망설였지 않습니까? 약간 그런 포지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역시나 이쁘다. 이쁘고 이쁘고 <laughs> 이쁘다. 그리고 지상고가 낮아서 이 코트비를 바로 느낄 수가 있다. 약간 배구화스러운 느낌을 가져가고 있다. 그리고 가볍다. 경쾌하다. 그러면서 뒤틀림을 살짝 막아준다. 이런 것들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첫 번째는 역시 가격입니다. 18,000원 가까이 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신발의 어떤 퀄리티, 그러니까 신발의 기능만 놓고 보기에는 사실 가격이 다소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slamdunk는 갬성이지. 하든도 갬성으로 신는데 얘는 완전 갬성으로도 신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정도로 느낌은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게가 많이 나가시고 쿠션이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에게는 다소 아쉽지만 가벼운 가드분들, 그리고 뭔가 내가 송태섭처럼 뭔가 느낌을 내고 싶어, 그런 감성을 내고 싶어, 이런 분들은 그래도 신고 뛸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그런 부분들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일본의 다양한 이런 농구화들이 많이 나오는 만큼 국내 컨버스에서도 좀 다양한 농구화가 나왔으면 좋겠고, 재밌는 것들 많이 나올 때마다 제가 항상 좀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당연히 항상 눌러주시고, 저희가 인스타에도 다양한 이벤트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인스타에 들어오셔서 팔로우 좀 해주시고 소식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나시 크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이제 곧 새롭게 나올 거야. 이거 곧 새롭게 나올 건데 저희가 잘 만들었습니다. 또 기가 막힌 녀석이니까 아마도 코트에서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